자, 오늘 주제는요, 미리 말씀드렸듯 2020년 4분기 장세 변화에 대처하기입니다. 뭐 장세가 일단은 변화할 수 있다라는 기본적인 전제를 갖고 있겠죠. 자, 제가 우리 올해 2020년을 한 해를 뭐 끝나지는 않았지만 2020년 아직 한 분기가 남아 있잖아요. 한 분기가 다 끝나지 않았지만 한번 rewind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2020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들 뭐 경험하면서 아시겠지만 지금 아예 주식을 처음 접하신 분들도 계시고 진짜 한 말 그대로 한두 달밖에 안 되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두세 달밖에 안 되신 분도 많이 계시고 실제로 올해 너무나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생겨났어요. 진짜 주식 평생 관심 없던 분들도 계좌를 개설해서 주변에 이제 많은 얘기들을 듣고 막 주변에 막 이제 회사를 가도 친구들을 만나도 나 주식으로 돈 벌었다, 어떤 어떤 주식으로 돈 벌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새로 주식 계좌 터가지고 시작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뭐 금리 정책도 있었고 금리 정책도 뒷받침이 됐고요. 그 다음에 코로나의 특수한 환경도 있었죠. 일단은 뭐 자영업이신 분들은 사실상 뭐 수입이 많이 줄어들었던 상황이기도 했고요. 재택근무도 좀 많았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맞물리면서 새롭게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래서 지금 6개월간 시장이 올라왔는데 이거는 물론 제가 이렇게 6개월간 올라올 수 있다라는 거 계속 예측을 해드렸습니다. 일찌감치부터. 그래서 뭐 그 오랫동안 저를 따라오신 분들은 충분히 이 시장에서 계좌 변화를 많이 보셨을 거고, 그러지 않은 분들도 그냥 요즘 시장에서는 평상시보다는 수익률이 좋아야 당연히 마땅한 겁니다. 그런데 시작한 지 몇 개월 안 되신 분들은요, 이게 다인 것으로 오해할 수도 있어요. 시장은 항상 이런 거구나. 이게 정말 위험한 생각이거든요. 정말 이 지금 시기는 손에 꼽을 정도로 증시 역사적으로 손에 꼽을 정도로 좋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장이 변화를 하게 되면요, 지금같이 6개월 동안 보여줬던 그 흐름들이 갑자기 바뀌게 되면 주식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당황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 뭐 처음 보는 장 막 펼쳐지네. 원래는 이렇게 안 됐는데.
내가 원래 이렇게 이 정도로 샀으면은 항상 한 좀 있으면 올라가고 그랬는데 갑자기 그런 패턴이 맞지가 않아. 예. 그래서 매매가 꼬여버리면 6개월 동안 벌었던 거 정말 잘못하면 한순간에 날려버릴 수 있고요. 내가 마음이 급해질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막 원래 맨날 이렇게 뭐 이렇게 따라잡으면 됐었는데 막 꼬이니까 이거를 만회하려고 다음 종목을 또 빠른 걸 찾고 막 하다 보면은 사실 6개월간 계좌를 올린 것을 단 한 달 만에 원위치 돌리는 거는 주식시장에서 정말 흔히 나오는 일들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 경험도 하셨잖아요. 이때도 다 경험하셨잖아요. 2020년 3월 폭락장이 급락장이 있기 전에도 몇 개월 동안 이것도 나름대로의, 그쵸? 여기서 이것도 나름대로의 우상향 장세였어요. 뭐 횡보이긴 했지만 이 구간 동안에 이 구간이 거의 뭐 6개월인데 이것도 6개월이네요. 그렇지? 그 지소미아 때 빠졌던 그 이후에 또다시 6개월 정도 편안한 횡보라인, 우상향 횡보를 만들었었는데 이거 6개월 동안 번 돈 한 달 때 다 날린 경험이 있으신 분들, 그 이상으로 계좌가 엉망이 됐던 경우도 많이 있었잖아요. 다들 이렇게 경험하신 분들 계시죠. 정말 한순간입니다. 종목들도요. 종목들을 디테일하게 살펴봐도, 각 종목을 살펴봐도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는 정말 다 한순간이에요. 그쵸? 다 보시면은 느껴지시죠? 한동안 횡보를 하다가 종목들이 올라갈 때도 막 한순간에 올라가기도 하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매매했던 것들, 제가 매매했던 것들 중에서 자, 한동안 움직임이 없다가도 한순간에 2배 이상, 2배, 3배 이상 이렇게 올라가기도 합니다. 한순간에. 반대로 어떤 종목은 오래 그렇게 급등해서 올라오다가 정말 떨어지는 것도 한순간이기도 합니다. 주식은 변화가 정말 빠르게 와요. 빠르게. 그래서 그 순간에 적절한 대처, 당황해가지고 적절한 대처를 하지 못하면 그동안 쌓아뒀던 거를 복리로 날려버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반대로 올라갈 때 그동안에 고통스러운 구간이나 지루했던 구간들을 또 한 방에 만회를 하는 경우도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거를 적절히 활용을 하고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2020년을 다시 간단히 둘러보면요. 저는 세 가지 기수라고 해야 되나? 기간을 분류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코스닥 기준으로 볼게요. 2020년 1월장이 1월 처음에가 여기였죠? 여기 1월달. 좀 차트가 좀 복잡하게 처음 보시는 분들은 좀 차트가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그냥 여기 그 안에 그 선들을 좀 그냥 어떻게든 이거 안 보려고 한번 해보세요. 너무 복잡하다 하시면 그 봉만 보려고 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여기가 1월이에요. 여기가 1월. 자, 1월 달에 여기가 1월, 2020년 1월, 1월부터 3월 폭락 다 아시죠? 요때 요 전까지를 일기수 코로나 이전에 before 코로나기, 코로나 이전 시기라고 제가 그냥 구분을 할게요. 코로나 이전으로 구분을 할게요. 그 다음에 코로나 1기, 이제 코로나가 정말 시장에서 공포감으로 다가와서 시장 변화를 크게 일으켰던 그 시기. 제가 3월달 여기 19일 찍은 여기서부터는 정말 있는 돈 없는 돈 다 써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더블 딥 안 오니까 계속 우상향할 거라고 말씀드렸던, 강조했던 그 시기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여기까지를 대강 여기까지를 코로나 1기라고 구분을 지을게요. 여기까지 코로나 1기라고 구분을 지을게요. 그 다음에 이제 10월달 대충 지금 거의 뭐 이제 다음 주밖에 안 남았으니까 추석 전에 이제 추석을 기준으로 사실상 추석보다는 9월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 사실 기준이긴 합니다. 지난주 목요일이죠. 그러나 이제 편의상 4분기를 코로나 2기라고 표현을 구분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구분을 지은 데는 그만한 사유가 있을 거고 다 다른 특징이 있겠죠. 그렇죠? 일단 코로나 이전에는 중국에서는 이제 코로나가 시작됐던 시기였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크게 초반에는 막 야 이게 그렇게까지 지금처럼 이렇게까지 오래될까 싶을 정도였잖아요. 아무런 시장의 움직임도 크게 없었고 사람들도 크게 아 뭐 그러다가 말겠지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한 경우도 많았단 말이에요. 3월 달에 시장이 폭락하기 전까지는. 그런데 지나가고 나니까 코로나가 이게 세계적으로 너무 심각하네. 경제 봉쇄도 일어날 것 같고 서로 무역도 지금 뭐 멈출 것 같고 모든 경제 활동이 막 멈출 것 같은 그런 부담감이 있네, 불안감이 있네. 그래서 시장이 정말 빠르게 한 달 동안 내려왔었죠. 이 극심한 변화를 다 거치고 지금 왔잖아요. 3기로, 2기를 앞두고 있잖아요. 1기와 2기를 구분 짓는 이유는 2기 때는 1기처럼 계속 우상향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어떤 근거가 있겠죠. 제가 생각하는 근거들이. 일단은 그거를 구분 짓게 된 원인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이 코로나 1기에서 계속 6개월간 올라오는 때에 뭐가 가장 컸냐면, 제가 왜 계속 시장이 올라간다라고만 계속 말씀을 드렸는지 제 유튜브에 지난 영상들 목록을 쭉 살펴보시면 이 구간 동안의 모든 영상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정말 일관적으로 시장은 꾸준히 상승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곱버스, 인버스, 뭐 다른 뭐 어떤 거든 시장을 반대로 시장을 부담스럽게 여기는 어떤 거든 투자하지 마시고 공격적으로 매매를 하셔도 일반 탄력 좋은 매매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시장 상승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라. 그리고 중간에 이런 위협적인 모습을 보일 때 뭐 김정은 이슈나 뭐 북한이죠. 북한 이슈나 뭐 다른 미중 무역 분쟁 이슈나 뭐 그 어떤 뭐 코로나 재확산 이슈나 2차 팬데믹 같은 그런 것들이 나와도 사실상 기회로 활용하시고 계속 꾸준히 우상향하는 쪽으로 매매를 준비하시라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때 이 구간 동안에 어떠한 근거로 일단 1차적으로 뭐를 보고 6개월간 상승할 수 있는지를 말씀드렸는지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채팅 한번 남겨주시겠어요? 제일 먼저 제가 누구의 움직임을 주목했나요? 아, 이거 왜 마우스가 잘 안 써지냐? 누구의 움직임을 제일 주목했죠? 그쵸? 사막여우님. 외국인의 움직임을 가장 주목했습니다. 외국인은요, 이 구간 동안 열심히 팔아왔어요. 열심히 뭘 팔아요? 주식을 내다 팔았습니다. 가지고 있는 주식들을 내다 팔았어요. 외국인들은. 이 외국인들의 엄청난 매도세, 수조 원을 매도했습니다. 수조 원. 이 엄청난 매도세 때문에 각종 언론부터 해가지고 주식을 겉으로만 1차 진짜 드러나는 현상들만 본 사람들은 부담을 느꼈죠. 야, 씨, 외국인들이 다 매도하네. 큰일 나겠다 이거. 그렇죠? 이 구간 동안 큰일 나겠다. 외국인 다 도망간다. 같이 도망가야 된다. 이거는 반대로 이건 크게 떨어지겠다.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을 대기하거나 밑에서 대기를 하거나 반대로 가는 인버스 곱버스 계열에 정말 큰 돈이 들어오게 만듭니다.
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런 반대로 시장의 선물 기준으로 두 배나 반대로 움직이는 이런 곱버스 상품에 크게 투자하게 만듭니다. 이 구간이죠. 여기 정말 거래가 많이 생긴 구간, 거래 대금이 정말 컸던 구간입니다. 웬만 억 단위 거래량이 계속 나왔던 시절이거든요. 4억 주 거래량이 3, 4억 주는 그냥 거뜬히 만들던 시장에서 거의 다 개인들이 샀어요. 개인들이 그런 외국인들의 행태를 보고 이 구간에서 가장 크게 시장에 대한 부담을 느끼고 이거는 반대로 가는 열차구나.
용군의 카페 행복출발님 추천 감사합니다.
시장은 이제 어마어마하게 떨어질 거구나. 각종 전 세계의 비관론자들이 입김이 큰 그때잖아요. 그걸 보고 아, 시장 크게 떨어지겠구나 해서 인버스 곱버스의 베팅을 정말 많은 개인 투자들이 했다라는 겁니다. 그 시기 다시 자, 그런데 외국인들은 왜 여기서 매도를 했고 진짜 그 매도가 진짜 매도냐 라는 거죠. 그런데 저는 제가 꾸준히 말씀드렸던 내용이니까 간단히 소개만 할게요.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올려드린 유튜브나 아프리카 가면은 VOD 있어요. 그 특강들 보시면 이전에는 진행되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중간중간 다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주식시장보다 더 큰 세계가 존재하죠. 주식 현물 시장보다 더 큰 세계가 존재하죠. 그건 뭐죠? 네, 선물옵션 시장입니다. 파생시장. 파생상품 시장은 주식시장보다 더 크고요. 원래는 사실 주식시장을 이해하기 위해서 파생돼서 생긴 건데 지금은 주객전도가 돼서 파생시장이 훨씬 주식시장을 예측하기 좋게 더 큰 시장이 돼버렸습니다. 그렇죠? 파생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은 전혀 다른 준비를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외국인들은 이때부터 주식을 팔아서 현금화를 한 뒤 지속적으로 선물 옵션 매입을 했어요. 선물 매입을 특히나 많이 해놨습니다.
3개월 간격으로 만기를 보이는 선물을 정말 미친 듯이 사들였어요. 그래서 선물을 끌어당기고 현물을 팔아서 자꾸만 그 둘 간의 격차를 벌려왔습니다. 그 격차를 벌린다는 것 자체가 시장을 멀리 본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바로 롱 포지션이라고 해요. 자꾸만 길게, 지금 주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이 다음 만기일, 3개월 뒤 그 다음 만기일, 그 다음 만기일을 더 중요시 여기는 외국인들의 모습이 포착이 됐던 겁니다. 일찌감치요. 3, 4, 5월에 일찌감치 포착이 됐기 때문에 6월이든 9월이든 이 변화가 여기서 이 외국인들의 입장이 바뀌기 전까지는 계속 상승하겠구나라고 말씀을 자신 있게 드렸던 겁니다. 돈이, 그리고 추가적으로 돈들이 다 대기하고 있고 그 대기 자금이 계속 계속 올라왔어요. 이게 제일 중요했죠. 두 번째로는 외국인들의 입장, 그 외국인들의 입장을 뒷받침하는 실질적으로 돈들이, 유동성들이 어떻게 되었냐. 주식시장에 자금이 계속 유입된 상태로 있었고 지금은 예탁금이 60조 원이 넘었죠. 그 다음에 광의통화량이 3천억, 3천억, 3,100억 계속 늘어납니다. 3,200억. 광의통화량이라면 주식시장에는 아직, 주식 계좌에는 아직 입금이 안 됐지만 언제든지 주식시장으로 들어올 수도 있는 유동적인 돈들입니다. 그냥 예를 들어서 부동산에 묶여있는 돈 말고 부동산에 어떤 묶여있으면 그걸 팔기 전까지는 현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현금 환금성이 굉장히 약하잖아요. 그런 부동산들은. 근데 주식은 환금성이 높은 투자 상품이죠. 환금성이 높은 투자 상품에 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언제든지 주식시장에 기회가 발생하면 주식 계좌로 유입될 수 있겠구나 하는 돈이 광의통화량이에요. 그게 3천조 원을 넘고 3,100조 원을 넘어섰다라는 겁니다. 이 구간 동안 계속 늘어나고 있었다라는 거고, 주식시장에 실제로 입금됐던 고객 예탁금 또한 30조, 40조, 50조, 60조 계속 늘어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틈만 되면 진짜 기회만, 이런 식으로 기회만 되면 주식을 계속 사야지 사야지 하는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는데 우리나라 주식이 빠지겠습니까? 이 구간 동안에? 가뜩이나 외국인들은 진작에 일찌감치 제일 제일 낮은 가격대부터 선물을 사들였는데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외국인들이 가뜩이나 돈도 많이 갖고 있고 놓치려고 하지 않겠죠. 외국인들은 미리 여기서부터 판을 나중에 많이 올라가면 돈을 왕창 벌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놨는데 중간중간에 어떤 생기는 위협들 때문에 이거를 다 포기해버린다? 이거는 외국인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그렇죠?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미리 벌써부터 정말 큰 돈들은 여기서부터 판을 다 깔아놨는데 개인들이야 여기서 어휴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이제 다 팔고 곱버스 가야겠다 이러고 있지, 외국인들은 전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잖아요. 시장을 주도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쵸? 그러니까 이럴 때마다 저는 항상 기회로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김정은이 죽은 거 뭐 다 죽었다라는 거 뭐 다 가짜라고, 속지 말라고, 뭐든지 다 기회로 활용을 하시라고 6개월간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저는 심지어 이 코로나 이것도 금방 덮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떨어질 때 이거 걱정 금방 덮어낸다. 찍고 터닝하면은 된다. 다만 생각보다 좀 많이 빠진 건 있습니다. 하루 며칠 더 빠졌어요. 생각보다. 충분했는데도 더 빠졌어요. 그러니까 더욱더 PBR이 0.7까지 떨어졌던 우리나라 시장이 정말 거의 뭐 역사적인 순간이었죠. 그러니까 더욱더 여기서 또한 개인들이 신용을 신용이 다 갈아엎었거든요. 물갈이가 완벽하게 됐다는 겁니다. 모든 조건이 다 완벽했어요. 여기서 새롭게 시작하기엔 물갈이, 신과 구가 완벽하게 뒤집어졌었습니다. 네.